아멘. 예, 자막을 보시면 다음 설명이 뜻하는 단어가 뭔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렇게 사전에 되어 있는데요. 어, 자막을 좀 열어주십시오. 어, 기쁜 일이나 축하할 일 따위가 있을 때 음식을 차려놓고 여러 사람이 모여 즐기는 일. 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뭘까요? 어, 어떻게 이렇게 잘하십니까? 예, 잔치를 찾아보면 기쁜 일, 축하할 일 뭐 이런 거 있을 때 음식 차려놓고 여러 사람 모여 즐기는 거, 이거 잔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다 잔치의 인생 아닙니까? 잔치 여러분 많이 베풀어 보시기도 했고 또 초대받기도 하지 않았죠? 많이 그렇게 있었죠. 우리 인생은 늘 잔치를 끊임없이 그렇게 추구하고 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살, 살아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이 말씀도 비유인데 잔치를 비유하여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이 비유가 뜻하는 게 뭐냐면 잔치를 베푸는 분은 하나님이고요. 그 잔치에 초대받은 이들은 인간이에요, 인간. 그러니까 하나님이 잔치를 준비하고 인간을 초대하신다, 이 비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잔치를 이름을 붙일 때 하나님 나라의 잔치 또는 천국 잔치, 이렇게 우리가, 우리가 이름을 붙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잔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푸시는 잔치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천국 잔치에는 어떠한 특징들이 있을까요? 두 가지의 특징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 하나님이 베푸시는 천국 잔치는 축복의 잔치입니다. 축복의 잔치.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어떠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식사하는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대화입니다. 그 바리새인 집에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 식사를 하는데 그때 화두가 뭐냐면 결혼잔치예요. 결혼, 혼인잔치. 혼인잔치에 대해서 이러저러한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는데 느닷없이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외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렇게 외쳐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 말을 조금 쉽게 풀으면 하나님이 베푸시는 잔치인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초대하여 참석하여 그 음식을 먹은 그 사람들은 복된 사람이다, 복받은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내용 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를 얘기하면서 이 잔치를 큰 잔치라고, 큰 잔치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오늘 이 본문과 같은 유사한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나오는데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 절에는 다음과 같이 이 잔치를 좀 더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천국 잔치는 어떠와 같다 그랬냐면 왕이, 임금이 자기 아들의 아들이 결혼하는데 그 아들을, 왕자죠. 왕자의 결혼식 잔치를 베푼 것과 같다 그랬어요. 여러분, 왕이, 한 나라의 왕이 베푸는 잔치가 얼마나 성대하겠습니까? 대단하겠죠. 또 여러분, 그 왕이 베푸는 잔치에 초대를 받았어요. 거기서 떡을 먹어요. 음식을 먹습니다. 이 얼마나 복된 일일까요? 영광스러운 일이겠지요. 그러니까 천국 잔치, 즉 하나님이 베푸시는 잔치에 참여하는 것은 복된 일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최고의 잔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잔치에 참여하는 것, 거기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은 최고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만큼 좋은 선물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잘 뭐 이해가 못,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젊은 사람들은 여러 팬들을, 팬, 팬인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되게 좋아하는 연예인, 가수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저도 어제 장충체육관 앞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일이 있었는데, 아유, 사람들이 막 잔뜩 모였어요. 여기 왜 이렇게 왔지 했더니 어떤 가수가 거기서 노래를 한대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거기를 막 그 더운 여름에 잔뜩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아이고 주일에 저렇게 모여있으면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그 한 사람이 뭐라고. 근데 여러분, 그 한 사람이 예를 들어 초대권을 줬어요. 그 가수가. 이게 영광스러운 일이죠. 여러분들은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런 기억 못 하겠지만 그런 연예인들 이렇게 좋아하는 팬이 있는 사람들은 엄청난 영광이에요, 그거. 하나님의 잔치에 초대를 받아서 함께 음식을 먹는다. 이거 복된 일이에요. 이거보다 더 복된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푸시는 잔치는 축복의 잔치예요. 두 번째, 하나님이 베푸시는 잔치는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는 잔치거든요. 그래서 은혜의 잔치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은혜의 잔치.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잔치를 크게 베풀어요. 그랬는데 초대하는 사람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많이 초대했는데 그 사람들이 안 오니까 어떻게 하냐면 종들을 불러서 이십일 절에 가난한 자들, 불편한, 몸 불편한 자들, 안 못 보는 맹인, 저는 자들, 이런, 이런 사람들 다 데려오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종이 그래도 자리가 빕니다. 그러니까 들에 나가서 저기 산골짜기 가서 거기서 사람들 끌어다가 내 자리를 채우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베푸시는 천국 잔치에 제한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기준이 없잖아요. 그냥 다 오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소망하는 그러한 사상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장차 메시아가 이 땅에 올 거다 이렇게 믿었어요. 그리고 메시아가 오면은 성대한 천국 잔치가 열릴 것이다 라고 믿었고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은 유대인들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믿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다른 민족 사람들은 그 잔치에 못 올 거야. 또 유대인이라 하더라도 몸이 여러 가지로 장애가 있고 여러 가지로 불편한 것이 있는 사람들은 배제될 거야. 이렇게 믿었다고요. 율법에 따라 흠없는, 흠이 없는 유대인들만이 천국 메시아가 베푸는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유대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는 그런 거 기준이 없어요. 어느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는 거죠. 조건을 따지지 않아요. 그래서 천국 잔치는 은혜의 잔치예요. 은혜의 잔치. 나 같은 죄인도, 나같이 더러운 사람도, 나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에게도 초대권을 주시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니까 이 얼마나 기쁘고 복된 일이냐는 거죠. 그래서 은혜의 잔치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이 베푸시는 천국 잔치는 그 자체에 초대받은 것 자체가 복된 일이에요. 그 잔치에 참여하는 것은 복받은 거예요. 두 번째, 그 잔치는 어느 누구에도 열려있기 때문에 그 잔치는 은혜의 자리예요. 어느 누구도 참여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잖아요. 이렇게. 동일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가 복된 자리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자리에 참여하는 것만이라도 여러분 복을 받는 거예요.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말고 다른 어떤 곳에 있어서 더 복된 자리가 있느냐? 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없다. 여러분, 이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것만큼 복된 자리는 없습니다. 제일 최고의 자리는 없다는 건 명심하십시오. 두 번째, 여러분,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온 것은 은혜예요. 은혜. 혹시 여러분들 중에 아, 부인이 하도 오라니까 내가 나왔지 하면서 어깨에 힘주는 분 계십니까? 죄송하지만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자녀들 중에 아이고 부모님들이 하도 오라고 하니까 내가 나가주지 뭐. 아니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 나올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참여할 자격이 뭐가 되겠어요? 우리 어린이들 부르는 찬송 중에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러잖아요.
뮤지컬이나 영화관이나 뭐, 뭐 가수 콘서트나 여러분 돈 많이 주면 가요. 좋은 자리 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자리는 돈으로 오는 자리가 아니에요. 이 자리는 어떠한 조건이 없어요. 나 같은 사람이 이 자리에 왔다는 거, 이거 은혜인 줄 아셔야 됩니다. 감사한 줄 아셔야 돼요. 주님이 불렀기 때문에. 이거 감사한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베푸시는 잔치는 축복의 잔치고 은혜의 잔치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얘기하지만 너무도 안타까운 것은 이 사실을 모른다는 거예요. 인간들이 이 사실을 몰라요. 이 자리가 최고의 복된 자리인 줄을 그걸 모르고요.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잔치가, 하나님이 베푸신 잔치가 복된 자리이고 은혜의 잔치인 줄을 전혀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내용이 있잖아요. 종이 나아가서 다 준비되었으니까 오십시오 라고 초대합니다. 그랬더니 세 명의 사람들이 핑계를 대죠. 첫 번째 사람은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 거죠. 나는 밭을 샀는데 내가 지금 밭 나가서 일해야 되니까 참여 못하겠다. 양해해 줘. 이렇게 얘기를 해요. 두 번째 사람은 소를 다섯 겨리 샀대요. 다섯 겨리라는 건 쌍이거든요. 그러니까 열 마리를 산 거예요. 그 당시에 소는 농기구죠. 농기구. 그래서 소 샀는데 이 소 한번 시험해 봐야 돼. 얼마나 길이 들어있는지 훈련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못 가겠다. 양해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세 번째 사람은 내가 장가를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집에 좀 충실해야 돼. 가정에 충실해야 돼. 라고 하면서 거부합니다. 여러분, 이 세 사람의 이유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그죠? 다 이유가 있어요. 아, 밭에 일이 많은데 여러분 농사 짓는 사람들 얼마나 바쁜지 여러분들 잘 모르시잖아요. 주일이고 뭐고 다 바빠요. 아침마다 일해야 돼요. 새벽마다. 그런데 그래서 농부들이 나 밭에 일해야 된다, 못 간다. 이해가 되죠. 소를 샀어요. 다섯, 열 마리를 샀습니다. 아주 귀한 거예요. 근데 이거 훈련을 시켜야 되는데 그래서 시험하러 가야 되겠다. 가능해요. 장가를 갔어요. 아, 가정에 충실해야죠. 무슨 잔치에 참여합니까? 죄송합니다. 못 가겠습니다. 이유가 되죠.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눈에서는 이, 이유가 합당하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천국 잔치보다 더 소중한 잔치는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 천국 잔치는 사람을 살리는 잔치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여러분, 생명보다 귀한 게 어디 있어요? 돈이 귀합니까? 가정이 귀한가요? 생명이 더 귀하잖아요. 목숨보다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 잔치는 생명이 걸려있는 잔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걸 잘 몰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유명한 전도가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있는데 어떤 한 농부가 찾아와서 상담을 했어요. 목사님, 아, 우리 집 소가 지금 많이 아픈데 오늘 주일 예배 좀 참석 안 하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우리 소가 많이 아프대요 지금. 그래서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참석 안 하면 안 되겠습니까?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아유, 소가 많이 아프군요. 그렇게 위급하다면 예배 한번 보류하는 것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거 다 이해하실 것 같아요. 그 정도는. 그런데 그 소가 주일마다 아프면 그거 처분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주일마다 아프면. 여러분 전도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꼭 뭐가 있어요. 핑계가 있어요. 그죠? 주일마다 뭐가 나와요. 네. 전도하고 와라 그럴 때마다 뭐가 문제가 있어요. 평상시엔 괜찮은데. 여러분 그것은 사실은 뭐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것, 주일에 예배드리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여러 변명들을 늘어놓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다른 어떤 변명들이 사실은 성립되지가 않아요. 여러분 열심히 일을 하다가 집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럼 다 멈추고 일하지 않겠습니까? 아, 아버지한테 가, 그 장례식으로 달려가지 않겠습니까? 그러겠죠, 여러분? 그래요. 왜 그러냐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천국 잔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니까 여러 다른 변명들이 생기는 거예요. 밭에 일해야 됩니다. 소 훈련시켜야 됩니다. 장가 갔으니까 집안에 충실해야 됩니다. 이러한 변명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전도하다 보면 우리가 막 낙심하게 되는데 여러분 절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비유하면서 사람들이 핑계를 대니까 그래 그러면 너희들 나아가서 길에 가서 가난한 사람들, 그래서 하대받는 사람들, 몸 불편해가지고 사람들에게 별로 이렇게 하대받고 소외된 사람들 다 데리고 와라. 다. 그들 다 데리고 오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종들이 그래도 자리, 자리가 많이 빕니다. 그래 그러면 들로 가라. 산으로 가라. 산울타리 가서 사람들 다 불러와라. 말씀하고 있어요.
심지어는요, 오늘 본문에 뭐라 그러냐면 강권하여 데려다 내 집을 채우라 그랬어요. 그냥 권하는 게 아니라 원래 이게 아니라 강권하여, 강제로 권하여, 강력하게 권하여서 데리고 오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인은 이 천국 잔치에 사람들이 핑계를 대고 안 올 때 포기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아, 우리 같으면 오기 싫어? 관둬. 내가 너 좋으라고 한 거지 뭐. 너 복 받으라고 한 거지 뭐. 나 복 받으려고 내가 너 전도한 줄 알아? 이럴 수 있잖아요, 우리 마음에는. 그렇잖아요, 여러분. 막 괘씸하잖아요. 자꾸 핑계 대면 아유 그래 마음대로 해. 난 내가 너 위해서 그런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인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를 채우라고 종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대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래전부터 기도하고 작정하여서 전도 대상자를 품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배우자, 형제, 부모, 자녀, 친구, 이웃들, 내 주변에 나랑 인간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아직도 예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 마음에 품고 이 사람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 소원하면서 기도하면서 작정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다음 주일에 이 시간에 그들에게 특별한 복음을 들려주려고 그래요. 다른 거 아니고 이들에게 천국 복음을 들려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품고 소망하는 사람들은 천국 복음을 잘 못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왜 교회를 가야 하는지, 왜 예수 믿어야 하는지 이거 잘 모르거든요. 물어보면 대답을 못 하거든요. 내, 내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이 다음 주일에 우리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잖아요. 이들에게 복음을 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이런 거 좀 전해주려고 그러한 시간을 마련했어요. 그러기에 우리가 다음 주일은 뭐 매주마다 우리가 천국 잔치이긴 하지만 다음 주일은 특별히 천국 복음 잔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잔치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지만 그날 참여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잔치가 축복의 잔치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의 시간이에요. 두 번째, 은혜의 잔치가 될 줄로 믿으시길 바라요. 그들은 그냥 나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러주신 거예요. 여러분, 감히 저나 여러분들이나 그 전도 대상자들이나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감히 나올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다 초대하시고 그 전도 대상자들도 다 초대한다는 거 아닙니까? 술 먹은 사람, 담배 피는 사람, 알코올 중독자 관계없어요. 누구든지 관계없어요. 다 오라는 거예요. 은혜의 자리예요. 축복의 자리, 은혜의 자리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 축복의 잔치, 은혜의 잔치 크게 열고 초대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 품고 있는 전도 대상자들에게 나가서 이들을 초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그 자리를 채우려고 하는 우리 주님의 마음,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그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든지 자리를 채우려고 하는 그 마음을 저와 여러분들도 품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아마도 전도 대상자들이 이러한 저러한 변명과 핑계로 안 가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그 시간이 중요한지 몰라서 그러고 그 시간이 복된 자리인 줄 모르고 은혜의 자리인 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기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데 왜 우리가 포기할 수 있, 하겠습니까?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 그 영혼 꼭 천국잔치로 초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잘 안 들으려고 하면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강권하셔도 돼요. 급해요, 이제는. 한 주간 남았잖아요. 그 전까지는 원래 원래 이랬지만 이제는 와야 해 라고 좀 강권하셔야 돼요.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오늘 주님이 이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이번 한 주간 좀 힘을 내어서 우리 주님의 종으로서 강권하여 데려다 주의 전을 채워서 이들에게 천국 복음의 맛을 보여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사 절에 보면 우리 주님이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청했는, 청했는데 다 거절했던 사람들 이제는 하나도 나의 잔치를 맛보지 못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품고 생각하고 있는 전도 대상자들이 천국 잔치를 맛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를 한 번도 맛보지 못할 수도 있다고요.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서 천국 잔치의 그 기쁨, 천국 잔치의 맛, 복음의 맛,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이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이고 이것보다 더 복된 일이 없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여러분 가족들에게, 아직도 이 맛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초대하여서 그 맛을 함께 보여주는 복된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족에게 또한 여러분들 친구들, 이웃들에게 이 놀라운 구원을 초청, 구원의 자리로 초청해 주시고 복음의 맛을 보이게 하는 놀라운 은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어, 여러분들 전도 대상자들이 다음 주에 와서 천국 잔치의 기쁨과 맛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 내 마음에 아직도 천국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주여 저에게도 천국 잔치의 맛을 경험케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또한 내가 주님의 종으로서 이 강권하여 데려다 내 집을 채우라는 말씀이 온전히 내 마음에서 순종하지 못했다면 회개하면서 이제 제가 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겠습니다. 결심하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동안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계획한 천국 잔치가 다음 주에 있을 예정인데 주여 이 다음 주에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천국 복음의 잔치를 우리 많은 사람들이 맛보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맛을 보기를 원합니다. 천국의 기쁨을 맛보기 원합니다. 주님, 다음 주에 오는 많은 사람들, 이 자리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천국의 복음의 기쁨의 맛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 자리에 참여하는 것이 복된 자리인 줄 알게 하시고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은혜인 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쁨으로 참여하게 하시고 주여 천국의 복음의 맛을 보면서 놀라운 변화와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저희들에게도 천국 기쁨의 맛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성도님들이 예배의 기쁨이 있게 하시고 예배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만 듣지 않게 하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며 종들에게 강권하여 데려다 내 집을 채우라 말씀하신 것, 나를 향한 주님의 말씀으로 깊이 새기며 이번 한 주간도 복음을 증거하며 강권하여 많은 영혼들을 천국 복음의 잔치로 초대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앞에 오는 천국 잔치, 천국의 예배는 참으로 복된 자리이고 은혜의 자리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여전히 예배의 깊은 맛을 알지 못하고 은혜의 맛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사오니 불쌍히 여겨주시옵고 이곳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예배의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천국 복음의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에 많은 영혼들이 이곳에 와서 복음을 듣게 될 터인데 주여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깨우쳐 주시어서 천국 복음을 맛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기쁘고 즐거운 일인지를 깨달아 알아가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는 놀라운 경험이 다음 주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준비하신 예물.